우리가 피부가 급격하게 늘어났다가 원래 탄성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에 살이 처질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오는 노화, 다이어트에 살이 빠져서 오는 탄력 저하가 합쳐지면 더 심각한 살처짐이 올 수 있고, 지방세포가 많이 늘어났다가 피부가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피부가 다시 탄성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탄성을 회복하지 못하고 콜라겐이라든지 엘라스틴 같은 것들이 이렇게 느슨하게 벌어지면서 피부가 처지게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팔일오 원장 박성은입니다.
프로파운드를 바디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혹시 어떤 경우에 살이 처지는 걸까요?
살이 쪘다가 빠진 경우, 아니면 출산을 했던 경우, 우리가 피부가 급격하게 늘어났다가 원래 탄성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에 살이 처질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오는 노화, 다이어트에 살이 빠져서 오는 탄력 저하가 합쳐지면 더 심각한 살처짐이 올 수 있고, 어릴 때에 비해서 탄성 회복 속도가 느려지거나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왜 처지는 걸까요?
지방세포가 많이 늘어났다가 피부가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피부가 다시 탄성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탄성을 회복하지 못하고 콜라겐이라든지 엘라스틴 같은 것들이 이렇게 느슨하게 벌어지면서 피부가 처지게 되는 것입니다. 피부가 처지는 것을 예방하려면 단백질, 비타민, 수분 등을 잘 섭취하셔서 피부 탄력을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잘 처지는 부위들이 있나요?
잘 처지는 부위들은 지방이 많이 쌓이거나 아니면 중력을 많이 받거나 하는 부위가 많이 처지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팔뚝, 아니면 엉덩이 밑, 무릎 위, 그리고 얼굴에는 이중턱, 심부볼 이런 데가 많이 처집니다.
뱃살은 안 처져요?
그 중에서도 뱃살이 대표적이죠.
<laughs> 이런 걸 처졌을 때 단백질이나 비타민, 수분을 잘 먹는다고 해도 우리가 효과를 눈에 띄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떤 방법이 또 없을까요?
처진 살이나 이렇게 튼 살이라고 하잖아요. 피부도 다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번 변성이 오게 되면 사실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처지지 않은 경우에는 뭐 음식 섭취나 운동을 통해서 탄력을 회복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사실상은 시술의 힘을 좀 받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하는 시술이 인모드라는 시술이 있고요. 불필요한 지방을 없애주면서 탄력을 주는 시술이고, 인모드보다 더 드라마틱하고 침습적인 시술이 프로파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파운드는 바디에 하면 어떤 효과가 있어요?
얼굴과 마찬가지로 프로파운드는 특수 제작된 바늘을 지방층까지 넣어서 열을 전달하는 시술인데요. 얼굴에 주입되는 팁보다 훨씬 긴 바늘이 들어가게 되고 각도도 좀 더 직각으로 들어가게 돼서 훨씬 깊은 층에다가 열을 전달하게 되고, 시술을 하게 되면 얼굴과 마찬가지로 붓기와 열은 있고요. 프로파운드에 의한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탄력이 형성되고 불필요한 지방이 사라지게 되면서 콜라겐이 채워지고 히알루론산, 엘라스틴이 다시 생기면서 탄력적인 바디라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엉덩이 처졌을 때도 프로파운드로 하나요?
그렇죠. 엉덩이가 처졌을 때 저희 병원에서 하는 대표적인 시술이 프로파운드고요. 하시게 되면 이제 디자인을 잘해서 엉덩이 밑이 올라갈 수 있도록, 불필요한 살이 없어질 수 있도록 시술을 해드립니다. 엠스컬프는 조금 원리가 다른데요. 프로파운드는 피부 탄력이 없었을 때 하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엠스컬프는 근육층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저 중에서 근육을 자극해서 근육 모양을 잡고 지방을 태워주는 레이저는 엠스컬프 단 하나인데요. 엠스컬프는 보통은 운동으로서 대체할 수 없는 그런 고강도의 에너지 소비를 대신 어, 엠스컬프가 해주게 되면서 근육이 잘 잡히게 되고, 실제로 체육관에서 하는 운동보다 몇 배 운동을 하는 강도가 되기 때문에 살이 빠지는 효과가 덩달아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고주파 열이 들어가면서 고주파 열에 의한 체내 에너지 소모가 일어나서 고주파 열에 의한 지방 분해가 일어나면서 뱃살이 슬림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 엠스컬프를 하게 되면 근육에 직접 자극을 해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되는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윗몸 일으키기를 삼십 분 동안 한 이만 번 정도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의 강도가 나오기 때문에 삼십 분 하고 나면 땀이 나고 복부가 이렇게 굉장히 땡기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평소에 많이 하셨던 분들은 처음부터 아주 높은 단계부터 시작을 하실 수 있지만, 평소에 운동을 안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힘들게 느껴지기 때문에 개인 상태에 맞게 에너지를 조절하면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프로파운드를 바디에 했을 때 좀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다른 레이저가 줄 수 없었던 탄력이라든지 튼살을 완화하거나 셀룰라이트를 감소시키거나 뭐 후들후들했던 살이 탄력이 생기거나 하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엠스컬프의 장점은 무엇이 있나요?
복부에 했을 경우, 엉덩이에 했을 경우가 조금 다른데요. 엉덩이, 복부 둘 다 근육량을 굉장히 키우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복부에는 내가 운동으로서 경험하지 못했던 아주 고강도의 자극을 경험하실 수 있고, 엉덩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복부나 엉덩이 둘 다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위거든요. 그래서 엠스컬프를 통해서 조금 더 쉽게 근육을 키울 수가 있고, 어, 환자분들 중에는 엠스컬프를 시술하시고 골프를 치면 골프 거리가 한 십 미터 이상은 늘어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만큼 코어 힘이 좋아지고 자세가 바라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엠스컬프보단 프로파운드가 더 효과적인 거예요? 처진 자리에는?
내가 근육량을 늘리고 싶다, 엉덩이를 탱탱하게 하고 싶다, 복부를 탄탄하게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엠스컬프 근육을 자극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고, 피부에 탄력이 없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프로파운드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병원에서 엉덩이 콜라겐 주사가 좀 유명하잖아요. 혹시 그런 것도 같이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을까요?
병행을 많이 하시죠. 어, 엉덩이 콜라겐 시술 후에도 엠스컬프를 하시고 시술과 동시에 프로파운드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엉덩이 콜라겐 주사도 뭐 마른 사람이나 살집이 있는 사람이나 모두 다 효과적일까요?
음.
뭐 살집하고 크게 상관없이 엠스컬프랑 프로파운드 둘 다 효과가 있는데, 아무래도 비만일 경우에는 어떤 레이저든 효과를 많이 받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죠. 내가 출산이나 아니면 급격한 다이어트 아니면 노화에 의해서 근육량이 많이 줄었거나 아니면 피부 탄력이 없어졌을 경우에는 뭐 운동이나 홈케어로도 도움이 가능하겠지만 사실상은 홈케어로 회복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위, 부분이긴 하거든요. 이럴 때는 한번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서 시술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